지금 그 뭐라 해야 되지? 전, 전전긍긍, 능지처참 아니야. 긍지, 지력. 와, 또 여기야. 일본역, 오케이. 일본역 좋죠. 역상 크로마 트가 아니고 톤데. 오케이. 그래서 사람들이 역을 좋아하지. 법의 구속력? 법력 아래 평등, 등, 등산. 나 등으로 시작하는 잔문 모르는데. 하, 산노미야 하나도 케이마요? 연부요. 역삼역, 영내무역. 씨바, 뭐야 이게. 역상? 키스샤 아세 로라오리언 하트 언더 블레이드. 레이드. 아이씨. 키스샤 아세 로라오리언 하트 언더 블레이드. 들은 여기 없겠지. 그렇지. 건들바위역. 이거 뭐야? 건들바위역이 뭔데? 영링. 인기라이트 찌개는 너무 무린 시간인데. 인자이마키 노하라요? 이게 뭐야 이게? 저게 뭐야? 일본 철도야? 역전동력. 회전하는 전동기의 권선 아래 흐르는 저게 뭐야? 입관하면 아마 알겠다 아마. <laughs> 영역. 자, 처음 들어보는 것들이 많이 나오네. 법전사지, 아, 야는, 야는, 는이나 받아라. 는은 역 없죠. 는지럭 는지럭. 위치가 심하게 뭉클어질 정도로 힘없이. 와. 키마쿠키, 키르기스스탄, 한저균, 균사체, 채, 와, 스시,
빨리 와.
시헌. 아, 잠깐만. 나 녹화 중이야, 씨. 헌헌,
어, 지금도 오 분.
허리, 이거, 거꾸리, 이, 씨발. 결정사창,
어, 아, 어, 아침은 먹고
결정사창. 자, 참파, 밥벽, 밥벽. 오케이. 밥벽의 북한말. 자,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벽. 자, 벽에서 뭐, 벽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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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장밖에 없지 않나?
몰라, 최대한 내 거다.
벽은? 한 판 더? 한 판 더 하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 봇하고 한번 해볼게요. 봇하고 매너 인정 미션. 자, 솔직히 봇하고 하고 싶기로 했는데, 어,
와, 잠시 방송하고 다시 올게요. 해봐.
싫어.
아니야, 와. 그러면 너 우리랑 안 올 거야?
잠깐만. 야, 이거 그만 끝낼게. 너 이거 잔문이라 외우셔. 예, 알았어, 알았어. 예나라. 자, 예나라 좋고, 나이 이삼팔. 파라온 알로베라 들고, 버, 버, 버들, 버들링. 입자고, 국, 국그릇. 느치, 치마기스. 그 다음에 곰치쌈. 이것도 공격이긴 해요. 자, 쌈지건, 거셔. 노래 바꿔주고. 아, 아니네. 질그릇. 질그릇 많이 유명하지 않나? 질량 에너지 보존의 법칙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시간이 안 갈 것 같아가지고. 뭐 잔문? 아니, 래피드 파이어 보스킬러 러 러시아. 아갈퍼 퍼 퍼거스를 안되고 퍼센트. 그 승자역 순도맨 사라졌기 때문에 네, 안되고요. 트라이메틸렌트 라이나이트라민. 자, 민. 민빅도 있는데 이건 한방이라서 안되죠. 잠, 잠꾼? 아니, 잠꾸러기? 오케이.
기구관측, 측정기, 측정하는 기구. 자, 기변시 소재 취급시 증권, 건설형, 비동기, 전동기. 솔직히 뜻은 모르는데 그냥 단어만 외워도 그냥 점수를 올려서. 미역접이, 미역접이, 수제비와 비슷한 음식, 시부렁, 아니 씨앗, 아쌤, 쌤통, 문뜻. 자, 드시, 이제껏, 기업그룹, 수사해줘, 심껏, 잘가. <laughs> 봇이 거꾸리는 안 하더라고요, 이상하게. 자, 시. 신불성 유산균 코코넛밀크, 크, 크레이지 아케이드. 자, 크레이지 아케이드. 자, 솔직히 크 작물 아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솔직히. 드레스 차림에 내가 높으죠. 와, 건전가정 의뢰의 정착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율미죽 중립을. 슬기로운 생활. 이제껏, 기생엽기, 둥근 먹이 그릇, 시보이 너바이젠, 노존, 이디, 이스, 이러트, 이렁저렁 안되죠, 이때껏. 자, 버려버리고, 자, 자, 삼 라운드 이렇게 허무참게 끝났습니다. 자, 제발 거꾸리라도 좀 해라. 어? 트리메틸렌트 니리트라민 이것도 돼요. 자, 민빌 안 되잖아. 트로피카나 백 퍼센트, 아, 씨, 백 퍼센트 퓨어 주스 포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렌지는 안 쓰고, 개그르, 치마파랑, 와, 의뢰, 소양강댐, 소양강댐 나와줘요. 댐퍼 퍼센트, 호라지조, 아, 호라지조, 심건, 기생격기, 아, 기다리다 미쳐, 대추, 자, 판값, 선뜻, 오케이. 코노하나 사쿠야 히메. 저건 또 뭐야? 아이돌마스터 멤버 이름인가? 아니면 앙상블 스타즈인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오라토리오, 오라토리오 나와주고, 오면장, 잠꾸러기, 잠범보도 있는데, 기도원, 원이터, 안되죠. 원, 원래, 원래, 개그를, 개그를, 저런 웹툰이냐? 내가 주인공이라는 게 엔씨비 나와서 어쩌고저쩌고, 치고이 너바이젠, 낸다, 낸다 하다가 뭐지? 누티, 실주, 드리솜, 목구녕, 아니 목구멍, 목구멍, 요렇트. 자, 이제껏 시간이 없기 때문에 기껏. 자, 재밌었네요 오늘도. 지금 몇 분 찍었지? 십일 분밖에 안 찍었어? 많이 한 게 한 이십 분 있나? 그랬던 것 같은데. 흠.